혹시 지금 한 소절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?
와.
잠시만요.
가사 찾는데. 좋습니다.
아니 제가 은지님 그 제 벨소리라는 말을 듣고 그냥 은지님을 위해서
자연스럽고요. 네네.
와,
<gasps> 와,
네 잘은
멋있다.
어떡해.
못하지만
네.
<laughs>
준비되시면 5, 6, 7, 8.
4호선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 마. 그들을 휘청거릴 때마다 풍기는 술 냄새마저 부러웠지만 난 적응해야 했거든 이 시차. 꿈을 꾸게 해준 침대 네 기차 먼지 쌓일 틈이 없던 키보드 위 그리고 2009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Gray on the beach.
야!
Wow.
찢었다.
나 <laughs>
야, 진짜 혹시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기 안 되는 거 아시나요? 두 분은 되는지 궁금해요 해주세요 하셨는데,
해봤어 이거?
뭐라고?
진짜 안 돼 이거.
자, 왼쪽 눈을 먼저 감고 그다음 오른쪽 볼을 찔러요.
왼쪽 눈 감고?
카메라 한번 보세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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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 여기.
되네. 아, 되네. 일단 기영 씨는 되네요.
네.
이게 왜 안 되죠?
아, 아니에요. 잘 봤습니다. 이게 <laughs> 사실 자연스럽게 이런 애교 모습을 유도해내는, 아, 너무너무 잘 봤어요.
그러니까요. 근데 저는 이런 걸 너무 알고 있어가지고
아, 그래, 혜리 씨 또 잘하니까 한번 보여주세요.
알면서 모르는 척 하기엔 너무 이게 또.
아유, 귀여워. 네. 입술 삐우까지. 이거 진짜 3종 콤보는 쉽지 않은데. 좋습니다.
나 진짜 와.
K3329님께서 혜리님 쳐다보면서 마음이 느껴져? 라고 말하는 거, 이거 완전 심쿵이었거든요. <laughs> 표정.
아, 그러나요?
기억나세요?
볼륨 가족들 위한 기용표 ASMR로 다시 해줄 수 있을까요? 라고.
마음이 느껴져?
와, 진짜 좋았다. 동시에 진짜 여러 사람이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. <laughs>
마음이 느껴져?
귀여워. 아우, 귀여워. 잘 들었습니다.